평택 브레인시티 사업, 또 평택호 관광 사업 등은 평택시가 오랜 시간 동안 풀지 못한 숙제입니다. 이를 해결해보자며 정계와 행정이 머리를 맞댔습니다. 과연 잘 풀릴 수 있을까요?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12일 오후 2시 평택국제교류센터에서 열린 당정협의회. 원유철 의원이 주관한 이 자리엔 공재광 평택시장과 도의원, 시의원, 평택시 각 실국장들이 함께했습니다. 회의의 요지는 평택시 현안 사업에 대한 방안과 문제점을 해결하자는 취지였습니다.
이러한 많은 현안들을 풀기 위해서는 중앙정부 국회와 경기도와 우리 평택시가 혼연일체가 돼서 함께 힘을 모으고 머리를 맞대서 풀어가야 되겠죠. 그런 차원에서 당정협의를 개최하고 있고요.
공 시장은 이 자리를 통해 너무도 뜻깊은 자리가 마련돼 기쁘다며 앞으로도 시민을 위한 정책 방향으로 연계해 지속 추진할 방침이라고 말했습니다.
대규모 사업들이 추진 속도를 높이고 우리 시의 발전을 더 앞당길 수 있는 좋은 방안들이 마련되기를 바라며 앞으로 이런 소통의 자리는 지속적으로.
각 실국장들로 이어진 현안 보고에선 사업 추진에 대한 방향과 문제점들에 대해서도 거론됐습니다. 가칭 남사IC 위치를 가능한 평택 시민들이 이용하기 편하도록 변경하고 도시가스 공급 또한 읍면 지역에 확대한다는 게 주요 내용이었습니다.
지난 8월 14일 공공투자관리센터에서 기획재정부의 타당성 검토 결과에 대한 중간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또 국책사업에 따른 예산 확보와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에 중점을 뒀습니다.
당과 평택시 집행부와의 긴밀한 협조 속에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하면서 그런 부분을 이제 지속적으로 안정적으로 예산 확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하지만 구체적인 방안과 중요한 내용이 오고 가는 토론회는 비공개로 진행돼 많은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PBS뉴스 원이슬입니다.